스위스 취리히 명문 사립학교 교장 클라우디아 호프만. 25년간 쌓아온 신념이 송두리째 흔들린 일주일이 있었습니다. 분단국가 한국으로의 가족여행, 남편은 격렬히 반대했고 딸마저 불안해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마주한 현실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인천공항 7분 기적부터 북촌 한옥마을의 따뜻한 인심, 국립중앙박물관의 깊은 역사와 첨단 기술의 조화, 그리고 새벽 2시에도 안전한 서울거리까지. 이게 정말 위험한 분단 국가의 모습일까요? 편견의 벽이 무너지고 감동이 밀려온 스위스 가족의 놀라운 변화. 교육자로서 인생 최대의 전환점이 된 한국에서의 발견들. 과연 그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편견을 뛰어넘은 진짜 한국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직접 나서서 진실을 알려줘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따뜻한 대한민국을 그냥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성숙한 대한민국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클라우디아 교장처럼 편견을 깨고 한국의 진짜 모습을 발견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클라우디아 호프만 55세입니다. 취리히에서 25해 동안 명문 사립학교 교장으로 일해왔죠. 그런 제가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맡긴 순간 제 결정이 얼마나 무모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정말 미쳤군요, 당신이. 마르틴의 차가운 목소리가 기내에 울려 퍼졌어요. 은행가인 남편은 손에 든 태블릿 화면을 제게 들이밀었습니다. 북한 미사일 발사 소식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죠. 분단 국가에 애를 데려간다고요? 정신이 나갔어요. 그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주변 승객들의 시선이 우리에게 쏠렸지만 마르틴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꼈죠. 17살 딸 에밀리가 이어폰을 빼고 우리를 바라봤습니다. K-팝을 좋아한다며 한국 여행을 졸랐던 그 아이의 얼굴에 불안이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아빠, 그만해요. 에밀리의 작은 목소리였지만 그 떨림을 숨길 수는 없었죠. 저는 25해 동안 학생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중요성을 가르쳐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제가 가장 먼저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전쟁이 날 수도 있다는 뉴스가 매일 나오는데. 마르틴이 화면을 더 세게 눌렀습니다.
그래프와 수치들이 춤을 췄죠. 은행가답게 그는 모든 것을 데이터로 판단했어요. 그리고 그 데이터들은 한국을 위험지역으로 분류하고 있었습니다. 기내 온도가 적절했는데도 손바닥에 땀이 났어요. 제 목구멍이 바짝 말랐죠. 혹시 정말 무책임한 결정을 한 건 아닐까요? 다른 나라도 많은데 굳이 분단 국가를 선택할 이유가 있었나 싶었습니다. 교장 선생님답지 않네요. 마르틴의 마지막 한마디가 가슴을 찔렀어요. 맞습니다. 교장다운 신중함은 어디로 갔을까요? 저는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죠. 11시간의 비행시간이 고문처럼 느껴졌습니다. 에밀리조차 좋아하던 기내식을 손대지 않았어요. 가족 모두가 같은 불안에 잠식되어 있었죠. 잠시 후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겠습니다. 기내 방송이 흘러나오자 마르틴의 얼굴이 더욱 굳어졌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불빛들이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심장 소리가 귀에까지 들렸죠. 이제 정말 끝이군요. 마르틴이 안전벨트를 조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체념이 가득했어요. 저 역시 제 결정을 송두리째 후회하고 있었죠. 비행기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의 충격이 온몸으로 전해졌습니다. 쿵. 정말로 한국 땅에 도착한 것이에요. 마르틴이 이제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라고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죠. 그 순간 저는 이 여행이 우리 가족에게 재앙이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입국 수속을 마치고 수화물 찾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가 돌기 시작했고 여행 가방들이 하나씩 나타났어요. 가방을 찾고 호텔로 이동하려고 할 때였어요. 에밀리의 가방이 안 보였어요. 우리의 이동 경로를 생각해서 찾아봤지만 보이지 않았죠. 그 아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여행 준비를 위해 석 달 동안 모은 용돈으로 산 옷들과 친구들 선물이 모두 그 안에 있었죠. 마르틴이 저를 쏘아봤습니다. 역시 이런 나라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에밀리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죠. 저는 절망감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역시 분단 국가는 어수선하고 불안정한 게 맞았어요. 공항 직원을 찾아가며 최악의 상황을 각오했죠. 스위스라면 서류 작성만 몇 시간, 찾는 데는 최소 하루는 걸릴 텐데 여행을 망친 것 같아 걱정이 앞섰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한켠에서 흰색 로봇이 승객들에게 길을 안내하고 있었어요. 로봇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공항에 울려 퍼졌죠. 영화에서나 봤던 장면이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차갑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공항 한켠에서 아름다운 가야금 소리가 흘러나왔죠. 색색의 한복을 입은 연주자들이 전통음악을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에밀리가 눈물을 잊고 그 모습에 빠져들었어요. 위험한 분단 국가에서 이런 평화롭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첨단 로봇과 전통 문화가 한 공간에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광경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하자 밝은 미소로 잠시만 기다리라고 했어요. 저는 몇 시간은 각오하고 있었죠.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확히 7분 후 직원이 에밀리의 분홍색 캐리어를 끌고 나타났어요. 7분이었습니다. 단 7분 만에 공항 전체에서 사라진 가방을 찾아낸 것이죠. CCTV 시스템과 각 부서 간 신속한 공조 덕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스위스에서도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마르틴의 굳었던 얼굴이 서서히 풀렸죠. 에밀리는 자신의 캐리어를 꼭 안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모든 게 엉망일 거라고 생각했던 분단 국가에서 오히려 스위스보다 더 효율적인 시스템을 경험한 것이죠. 은행가답게 모든 것을 수치로 계산하던 마르틴조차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저 역시 혼란스러웠어요. 한국에 대한 편견의 벽에 첫 번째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죠. 이것이 단순한 운일까요? 아니면 정말 이런 일이 가능한 시스템을 갖춘 나라일까요? 캐리어를 찾은 후 공항을 빠져나가기 위해 공항철도 승차권 자동 판매기 앞에 섰어요. 익숙한 방식대로 종이 티켓을 구매하려고 화면을 터치했는데 젊은 한국인 직원이 다가왔죠. 스마트폰 앱을 사용하라고 권했습니다. 종이가 아니라 화면의 QR코드로 공항철도를 탈 수 있다는 설명이었어요. 저는 어리둥절했죠. 스위스에서도 이런 시스템은 아직 보편화되지 않았거든요. 직원이 저희 스마트폰에 앱을 깔아주며 사용법을 알려줬습니다. 몇 번의 터치만으로 승차권이 구매되었어요. 종이는 어디에도 없었죠. 에밀리가 신기해하며 자신의 폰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게이트에서 QR코드를 스캔하자 문이 열렸어요. 공항철도에 올라타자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차량 내부는 깨끗하고 조용했어요. 좌석마다 개인 충전 포트가 있었고 천장에는 실시간 운행 정보가 표시되고 있었죠. 마르틴이 감탄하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에밀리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눈을 반짝였어요. 7분 만에 가방 찾기 기적 이후 또 다른 놀라움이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택시 승강장으로 향하며 마르틴은 혼란과 무질서를 예상했죠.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십 대의 택시가 질서정연하게 줄지어 서 있었어요. 승객들도 차례를 지키며 조용히 대기하고 있었죠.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도 새치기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스위스의 작은 도시보다 더 조용하고 체계적이었어요. 택시 기사가 짐을 실어주며 친절하게 인사했죠. 차량 내부는 깨끗했고 에어컨이 적절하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에는 실시간 교통 상황이 표시되고 있었어요. 서울 시내로 향하는 길에서 창밖 풍경을 바라봤죠. 높은 빌딩들 사이로 질서정연하게 달리는 차들, 신호를 지키는 보행자들, 깨끗하게 정리된 거리가 보였습니다. 전쟁 위험에 시달리는 분단 국가의 모습이라고는 전혀 믿어지지 않았어요. 마르틴이 조용히 중얼거렸죠. 스위스라면 이미 아수라장이 되었을 거라고 했습니다. 은행가로서 수치와 데이터로만 세상을 판단하던 남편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택시 안에서 저는 깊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공항에서의 7분 기적, 종이 없는 디지털 시스템, 완벽한 질서까지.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하나씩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에밀리가 창밖을 바라보며 감탄했죠. K-팝을 좋아해서 막연히 동경했던 나라가 실제로는 상상보다 훨씬 더 선진적이고 체계적인 사회였습니다. 17살 아이의 순수한 반응이 오히려 더 정확한 판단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확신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했죠. 분단 국가라는 선입견 때문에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았을까요? 택시가 서울 중심가로 들어서며 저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에 발을 딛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서울 시내 도보 견학 일정으로 북촌 한옥마을에 도착했어요. 전통 가옥들이 언덕을 따라 고즈넉하게 자리 잡고 있었죠. 회색 기와장과 나무 처마가 만들어내는 곡선이 아름다웠습니다. 에밀리가 연신 사진을 찍으며 감탄했어요. 좁은 골목길을 걸으며 한옥의 멋에 빠져있던 것도 잠시였죠. 37도에 육박하는 폭염이 우리를 덮쳤습니다. 스위스의 선선한 날씨에 익숙한 저희에게는 견디기 어려운 더위였어요. 에밀리가 갑자기 걸음을 멈췄죠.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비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이가 손으로 이마를 짚으며 어지럽다고 했어요. 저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죠. 마르틴이 즉시 달려왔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는 표정으로 에밀리를 부축했어요. 분단 국가에서 이런 일까지 생기다니 정말 모든 게 잘못된 결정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변 한옥 카페 주인이 허둥지둥 달려나왔어요. 시원한 오미자차 한 잔을 들고 있었죠. 지나가던 할머니 한 분은 손수건으로 에밀리의 땀을 닦아주었습니다.
또 다른 상인은 커다란 부채를 가져와 에밀리에게 바람을 일으켜 주었어요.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어 도움을 주기 시작했죠. 그늘진 곳으로 에밀리를 옮겨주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누군가 119에 신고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전화기 너머로 5분 내 도착하겠다는 답변이 들렸죠. 1분도 채 되지 않은 통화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옥 카페 주인이 에어컨이 시원하게 나오는 실내로 에밀리를 데려가 차가운 물수건을 이마에 올려주며 괜찮다고 위로했습니다. 완전히 낯선 외국인 가족을 친자식처럼 돌봐주는 모습이었어요. 지나가던 젊은 남성은 친근하게 말을 걸어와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할아버지 한 분은 부채질을 계속해 주시며 진정하라고 손짓했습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았지만 그 마음은 충분히 전해졌어요. 조금 안정을 취하고 있으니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어요. 5분도 채 되지 않아 구급차가 좁은 골목길까지 들어왔습니다. 구급대원들이 신속하게 에밀리의 상태를 확인했어요. 체온 측정, 혈압 체크, 의식 상태 확인까지 전문적인 응급처치가 이어졌죠. 구급대원이 태블릿으로 에밀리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병원에 전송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계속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지켜봤죠. 에밀리가 구급차에 오르자 한옥 카페 주인은 시원한 음료수 몇 병을 건네주었습니다. 할머니는 에밀리의 손을 꼭 잡으며 빨리 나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마르틴의 굳었던 얼굴이 서서히 풀렸죠. 분단 국가에 대한 걱정과 불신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기술만 발달한 차가운 도시라고 생각했는데 이곳에는 따뜻한 인심이 가득했죠. 구급차가 출발하며 주변 사람들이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병원까지 가는 동안 저는 깊이 생각했어요. 아름다운 한옥마을의 풍경보다 더 인상적인 것은 그곳을 채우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었죠. 119 시스템의 효율성과 시민들의 자발적인 도움이 만나 만들어낸 따뜻한 기적을 목격한 것입니다. 다음 날 에밀리가 완전히 회복한 후 국립중앙박물관으로 향했어요. 마르틴은 시큰둥한 표정이었죠. 역사 교육은 스위스에서도 충분하다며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박물관 입구에 도착하자 그 거대한 규모에 압도되었어요. 현대적인 건물이 한강을 배경으로 웅장하게 서 있었죠. 로비에 들어서자 천장 높이까지 뻗은 유리창을 통해 자연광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안내 데스크에서 태블릿을 받았어요. 7개 언어로 설정할 수 있었고 실시간 안내 서비스도 제공했죠. 에밀리가 독일어로 설정하자 모든 전시품 설명이 즉시 번역되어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전시관으로 들어가자 3차원 홀로그램이 고구려 고분벽화를 재현하고 있었어요. 1500년 전 그림이 마치 살아 움직이듯 벽면에 펼쳐졌죠. 마르틴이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고려청자 전시관에서는 AI 음성 안내가 유물의 제작 과정을 설명했어요. 도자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홀로그램으로 재현되며 1000년 전 도공의 손길까지 생생하게 보여줬죠. 마르틴이 중얼거렸습니다. 이렇게 깊이 있는 철학과 예술을 가진 나라였다니 몰랐다고 했어요. 은행 가답게 수치로만 세상을 판단하던 그가 처음으로 감정적인 반응을 보였죠. 사유의 방에 들어서는 순간 온 가족이 숨을 멈췄습니다. 반가 사유상이 은은한 조명 아래 고요히 앉아 있었어요. 1500년 전 조각가가 만든 미소가 지금도 살아있었죠. 에밀리가 큐레이터에게 이 시대 유물의 특징을 물었습니다. 큐레이터는 3차원 홀로그램을 띄우며 신라시대 불교 철학을 설명했어요. 사유한다는 것의 의미가 현대 기술과 만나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했죠. 조선 왕조실록 전시관에서는 500년간 기록된 역사가 디지털로 복원되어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과정이 AI 시뮬레이션으로 재현되었어요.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든 글자라는 설명이 감동적이었죠. 마르틴이 한글 자판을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24개 글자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는 과학적 원리에 놀라워했어요. 500년 전에 이미 이런 체계적인 문자를 만들 수 있었던 민족이라니 믿기 어려웠죠. 근현대관에서는 일제강점기부터 한국전쟁, 그리고 현재까지의 발전상이 영상으로 전시되었습니다. 폐허에서 반도체 강국까지 70년 만에 이룬 기적이 한눈에 들어왔어요. 에밀리가 감탄하며 말했죠. 이곳은 단순한 박물관이 아니라 한국의 정신을 보여주는 곳 같다고 했습니다. K-팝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다며 깊이 공감했어요. 마르틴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한국의 기술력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수천 년간 축적된 사유의 힘과 역사적 뿌리에서 비롯된 것이었어요. 박물관을 나서며 저는 깊은 감동에 휩싸였죠. 첨단 기술만 가진 나라라고 생각했던 편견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과거를 보존하는 방식조차 미래지향적인 철학을 담고 있었어요. 이 여행이 단순한 관광을 넘어 진정한 교육적 경험이 되고 있음을 확신했죠. 차가운 기술이 따뜻한 인문학과 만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지점을 목격한 것입니다. 한국은 과거와 현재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놀라운 나라였어요. 호텔로 돌아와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새벽 2시쯤 복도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에밀리가 배고프다며 친구들과 편의점에 가겠다고 했죠. 마르틴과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스위스에서도 상상할 수 없는 새벽 외출이었어요. 분단 국가에서 새벽에 밖을 돌아다닌다니요? 마르틴이 절대 안 된다며 손사래를 쳤죠. 하지만 에밀리는 한국 친구들이 괜찮다고 했다며 졸랐습니다.
결국 저희가 따라 나서기로 했어요. 호텔 밖으로 나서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죠. 새벽 2시인데도 거리에 환한 불빛이 켜져 있었습니다. 편의점뿐만 아니라 카페, 치킨집까지 문을 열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거리를 걸어다니고 있었죠. CCTV 카메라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지만 감시당한다는 느낌보다는 보호받는다는 안정감이 들었습니다. 순찰을 도는 경찰관이 친근하게 인사했어요. 전혀 위험해 보이지 않았죠. 편의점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야근을 마친 직장인, 새벽 운동을 나온 사람들, 에밀리 또래의 학생들까지 모두 자연스럽게 밤 시간을 활용하고 있었어요. 에밀리가 라면을 끓여 먹으며 환하게 웃었죠. 새벽 2시에 뜨거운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마르틴도 놀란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봤어요. 이런 활기찬 밤 문화는 처음 경험하는 것이었죠. 길에는 젊은 사람들만 있었던 게 아니었어요. 나이 드신 분도 두려움 없이 밤길을 걸을 수 있는 사회였죠. 편의점 직원이 친절하게 관광 명소를 추천해줬습니다. 새벽에도 갈 수 있는 곳들이 많다며 지도까지 그려줬어요. 24시간 운영되는 시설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죠. 마르틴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스위스라면 새벽에 이런 활동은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치안에 대한 걱정 때문에 밤늦게 외출하는 것 자체가 위험하다고 여겨지거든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거리의 풍경을 찬찬히 바라봤어요. 한강에서 새벽 조깅을 하는 사람들, 24시간 카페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야식을 배달하는 오토바이들. 도시 전체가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에밀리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여기는 정말 살기 좋은 곳 같다고 했죠. 언제든 필요한 것을 해결할 수 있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다는 게 부러웠습니다. 호텔 로비에 도착하자 24시간 컨시어지 서비스가 운영되고 있었어요. 새벽에도 관광객들을 위한 안내 서비스가 계속되고 있었죠. 진정한 서비스 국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르틴이 패배를 인정하듯 말했어요. 우리가 한국을 너무 모르고 있었다고 했죠. 분단 국가라는 편견 때문에 이런 안전하고 편리한 사회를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저는 깊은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한국이 스위스보다 더 안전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제가 가진 모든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새벽 2시에 자유로운 외출이 가능한 사회야말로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이었어요. 한국 여행의 마지막 날이 밝았어요. 일주일간 겪은 모든 경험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공항에서의 7분 기적, 북촌에서의 따뜻한 도움, 박물관에서의 깊은 감동, 새벽의 안전한 거리까지. 모든 것이 제 편견을 산산조각냈습니다.
짐을 정리하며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처음에는 한국 여행을 반대했던 솔직한 심정을 고백했죠. 분단 국가라는 편견 때문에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털어놨습니다. 마르틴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자신도 마찬가지였다고 했죠. 은행가로서 데이터만 믿었는데 직접 경험해보니 완전히 달랐다며 감탄했습니다. 숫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한국에는 너무 많았어요. 에밀리는 이미 다음 한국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죠. 대학교 진학 후에는 한국 유학도 고려해보겠다고 했습니다. K-팝을 좋아해서 시작된 관심이 진짜 꿈으로 발전한 것이에요. 인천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창밖을 바라봤죠. 일주일 전과 같은 풍경이었지만 완전히 다르게 보였습니다. 위험한 분단 국가가 아니라 따뜻하고 안전한 선진국의 모습이었어요. 공항에 도착해 출국 수속을 밟으며 아쉬움이 밀려왔죠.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졌습니다. 더 많은 것을 보고 경험하고 싶었지만 이미 일정이 끝나가고 있었어요. 면세점에서 선물을 고르며 한국 상품들을 유심히 봤죠. 김치, 한과, 전통차 등 모든 것이 정성스럽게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품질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대기실에서 마지막 한국 음식을 먹었죠. 비빔밥 한 그릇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조화로운 맛이 한국 사회의 모습과 닮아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다른 재료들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아름다움이었어요. 탑승 안내 방송이 나왔죠. 정말 떠나야 할 시간이 온 것입니다. 게이트로 향하며 뒤돌아 한국을 바라봤어요. 일주일 전의 두려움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감사함만 남아있었죠. 비행기에 오르며 승무원들이 친절하게 인사했습니다. 마지막까지 한국다운 배려였어요. 창가 자리에 앉아 한국 땅이 멀어지는 것을 바라봤죠. 마르틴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번 여행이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경험이었다고 했어요. 편견이라는 벽을 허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며 감사 인사를 했죠. 에밀리는 벌써 친구들에게 한국 이야기를 들려줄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얼마나 멋진 나라인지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다며 홍보대사가 되겠다고 다짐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며 저는 깊은 감동에 휩싸였죠. 한 번의 여행이 가족 전체의 인생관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편견을 허물고 나니 정말 새로운 세상이 보였어요. 이 여행은 단순한 휴가가 아니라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죠. 스위스로 돌아온 후 한국에서의 경험을 잊을 수 없었어요. 마르틴은 은행 동료들에게 한국의 효율적인 시스템을 극찬했죠. 디지털 결제부터 대중교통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다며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에밀리는 정말로 한국 유학 준비를 시작했어요. 한국어 공부를 하며 한국 대학교 입학 정보를 찾아봤죠. K-팝 팬에서 한국 문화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다는 꿈을 품었습니다. 저는 스위스 교육청에 한국 교육 시스템 벤치마킹을 제안했어요. 전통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한국의 교육 방식을 스위스에도 도입하자고 건의했죠. 양국 간 교육 교류 프로그램도 기획했습니다. 동료 교장들과의 회의에서 한국 여행 경험을 공유했어요. 처음에는 의구심을 표했던 동료들도 구체적인 사례를 들으며 점점 관심을 보였죠. 작지만 강한 나라라는 표현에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정리하며 추억을 되새겼어요. 북촌 한옥마을에서 에밀리를 도와준 사람들, 박물관에서 본 반가사유상, 새벽 편의점의 따뜻한 불빛까지. 모든 순간이 소중한 기억이었죠. 마르틴이 한국 관련 뉴스를 챙겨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부정적인 소식에만 주목했다면 이제는 긍정적인 발전상에 더 관심을 가졌어요. 편견이 얼마나 시야를 좁혔는지 깨달았다고 했죠. 스위스 친구들이 한국 여행에 대해 물어왔습니다. 위험하지 않았냐는 걱정부터 실제 경험담까지 궁금해했어요. 저는 자신있게 한국을 추천했죠. 가장 안전하고 아름다운 나라 중 하나라고 말입니다. 에밀리의 친구들도 한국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K-팝이나 드라마를 넘어 실제 한국 사회와 문화에 대해 알고 싶어 했죠. 에밀리가 작은 문화 교류의 창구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몇 달 후 한국교육청에서 스위스 교육시찰단 초청 연락이 왔어요. 제가 제안한 교육 교류가 실제로 성사된 것이죠. 동료 교장들과 함께 다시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번에는 교육자로서 더 전문적인 시각으로 한국을 바라볼 예정이에요. 학교 현장을 직접 방문하고 한국 교육의 장점을 스위스에 적용할 방법을 모색할 계획이죠. 마르틴도 은행 업무차 한국 출장이 잡혔습니다. 한국의 핀테크 기술을 배우러 가는 것이에요. 이제는 한국 출장을 오히려 기대하고 있죠. 세계 최고 수준의 금융 기술을 경험할 수 있다며 설렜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며 가족들과 이야기했어요. 한 번의 여행이 우리 가족 전체의 인생을 바꿨다고 말이죠. 편견을 허물고 나니 정말 새로운 세상이 보였다며 서로 공감했습니다. 이 경험이 제 교육자로서의 철학에도 큰 영향을 줬어요. 학생들에게 직접 경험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하게 됐죠. 책으로만 배우는 지식보다 몸으로 체험하는 교육의 가치를 절실히 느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주일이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전환점이 되었어요. 편견이라는 벽을 허물고 나니 정말 새로운 세상이 보였죠. 여러분은 언제 편견의 벽을 허물고 새로운 세상을 발견하셨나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